네, 안녕하십니까. 논준모연구소의 김성하 소장입니다. 요번 동영상 정말 야심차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기존에 제가 유튜브 동영상을 많이 올렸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중요한데 간과하는 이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 기회에 한번 적극적으로 강조를 하기 위해서 이런 동영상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만큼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기본 베이스로 좀 깔고 논문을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안 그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하면 좀 강조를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마음을 여러분한테 전달할 수 있을까? 라는 차원에서 시간은 좀 걸렸지만 아 정말 쎄빠지게 이 파워포인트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제 강좌를 많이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런 자료를 만드는 적이 거의 없어요. 제가 동영상을 찍어도 거의 원테이크로 간단 말이죠. 제가 편집하는 거 어쩌다가 한 번 있지 거의 편집 없습니다. 무편집, 무자료, 예, 이게 제 강의의 특징인데 얼마나 중요하면 제가 교재를 다 만들었겠냐 이거죠. 하나씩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뭐 제목은 여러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구조적으로 논문을 이해하기. 이 사실 이 구조적으로 논문을 이해한다는 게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 모든 내용을 한 번에 다 훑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수박 겉핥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들어가서 전반적인 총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해가 되면 이제 나머지 동영상들을 좀 보셔도 아, 저 양반이 무슨 소리를 하려고 하는지 대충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제가 온라인 특강에서는 각론까지 엄청 깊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특강에서는 뭐 시간이 뭐 열두 시간 이렇게 하니까 아무래도 그 특강을 듣고 나면은 구조적으로 논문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이게 좀 동영상의 한계인 것 같습니다. 유튜브의 한계. 자, 그런 점은 조금 이해해 주시고 제가 만든 자료와 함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여러분들이 논문이라고 하면 그냥 추상적으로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그냥 한 권의 책? 아니면 하나의 파일? 뭐 전체적인 안에 내용과 그 종이를 합친 거 뭐 이런 느낌이 드실 수 있겠지만 저는 철저하게 구분합니다. 논문은요, 연구가 있고 종이 쪼가리가 있는 거예요. 실질적인 연구 작업이 있고 종이 작업이 있는 거예요. 페이퍼 작업. 그 두 개를 구분을 반드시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선을 여기 중간에 쫙 그었잖아요. 연구와 페이퍼를 구분하시라고. 자, 그래서 이 연구와 페이퍼를 어떻게 구분해서 제가 설명드릴 거냐면, 연구도 구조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페이퍼 작업하는 것도 구조가 있단 말이지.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구조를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셔야 한다라는 차원에서 설명을 드릴 텐데, 그럼 이 구조가 무슨 구조냐? 구체적으로 연구는 논리 구조, 페이퍼는 작성 구조죠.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이 구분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연구 파트의 논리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논리 구조에서 가장 핵심은, 연구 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논리 구조는 바로 문제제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문제제기 없는 연구를 한다라는 것은 마치 앙꼬 없는 찐빵과 같아요. 문제제기가 있어야지. 연구자의 문제제기가 없으면 연구가 아닙니다. 그래서 연구 파트의 논리 구조의 핵심은 바로 문제제기다. 그런데 이 문제가 어떤 문제 제기여야 하느냐? 바로 근거 있는 문제 제기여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아이디어성으로 아, 나는 뭐 창의력이 좋아, 어, 내 아이디어가 어, 승부를 걸 거야 하면서 문제를 그냥 툭 던지면 안 된다는 거죠. 분명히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이 근거를 통한 문제 제기가 논리적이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한데 이게 사실 너무나 어려운 부분입니다. 이 어떻게 하면 이 근거를 통해서 논리적으로 문제를 제기할 것인가, 이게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는 각론으로 한참 깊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냥 어, 일반적으로 어, 논리적인 근거에 의한 문제 제기가 이게 학문의 종류별로는 약간 다른 양상을 보여요. 약간, 약간 다른 양상을 보이는데, 우리가 흔히 이제 뭐 사회과학이다, 인문과학이다, 뭐 요렇게 부르는 경험의 학문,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예, 그 디엔에이 유전자 속에 간접적인 경험도 다 들어있고, 그 다음에 내가 직접적으로 경험한 것도 있고, 요런 경험을 바탕으로 한 학문, 요런 학문에는 논리적인 이 근거 자료가 많아야 돼요. 그리고 굉장히 명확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흔히 자연과학이라고 하죠. 뭐 여러분들 아시는 뭐 물리학이라든지 뭐 화학이라든지 뭐 이런 아주 기초과학부터, 또는 자연과학 중에서도 뭔가를 탐구하고 발견하고 뭐 발명하고 이제 이런 쪽의 학문들을 존재 학문이라고 하죠. 이미 있었거든. 그 우리가 몰랐던 거지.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발견하고 발명하는 즉시 학술적 가치가 생길 수 있죠. 근데 이제 이런 연구가 되게 힘들어요. 이 발견과 발명을 통해서 학술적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으려면 정말 아 이거는 뭐 진짜 재수도 좋아야 되고 로또 맞는 확률보다도 더 어, 운이 따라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노력, 그리고 지식이 필요한 거죠. 그런 존재의 학문은 좀 생각해 보세요. 이 논리가 중요하겠습니까? 지구는 둥글다. 이게 무슨 논리가 필요해요? 그냥 달나라 가가지고 지구 보고 동그랗게 생긴 거 사진 한번 딱 찍으면 어, 그거 학술적 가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존재 학문은 아무래도 논리적인 근거의 비중이 약간 작아도, 어, 약간 작아도 학술적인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많죠. 하지만 경험의 학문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게 아무리 존재 학문이다 하더라도 그 자연계열 쪽의 논문에서조차도 근거는 제시합니다. 완전히 근거 없는 이런 연구는 거의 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는 존재 학문을 하는 사람이니까 근거 없어도 돼, 이런 생각은 하면 위험하다라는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근거를 어, 어떻게 해야만 논리적으로 학술 연구 논문을 쓸 수 있을까? 방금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학술 연구 논문. 우리가 그냥 학술 연구 논문을 하니까 우리한테 필요한 근거는 학술적인 근거가 필요하겠죠. 학술적이지도 않은 근거를 가지고 내가 학술 연구 논문을 쓰겠다? 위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안해야 되는, 제시해야 되는 근거는 학술적인 이론적 근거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로 보면 선행연구에서 많이 근거로 삼습니다. 선행연구의 내용들을. 그래서 선행연구 조사가 필수적이다, 이런 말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선행연구 조사 잘 하셔야 됩니다. 그냥 머릿속에서 그냥 되는 대로 푹푹 던져내고 교수님하고 둘이 앉아가지고 탁상공론에 의해서 그냥 아 이거 한번 해볼까 저거 한번 해볼까 이런 식으로 막 던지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논리적으로 어, 이론적 근거에 의해서 문제가 제기됐으면 이제 이거를 풀 수 있는 방법론을 대입하셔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방법론 자체가 합리적이어야 한다는 거죠. 과학적이고 객관적이고. 어, 물론 이제 질적 연구에서 일부가 어, 약간 주관적인 비중이 큰 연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퉁 털어서 객관적이어야 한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합리적인, 예, 합리적인 연구 설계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 합리적인 연구 설계에서 꼭 필요한 요소는 무엇일까? 제가 주장하는 삼 대 요소가 있어요. 대, 도, 방. 어, 이렇게 하니까 욕이 되네. 이렇게 해야지. 대, 도, 방. 이렇게 해야지 욕이 안 되네요. 자, 대상, 도구, 방법. 이 세 가지가 연구 설계의 삼 대 요소. 여러분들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어떤 논문이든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번 찾아보세요. 대도방이 없는 연구가 있는지. 대상, 도구, 방법은 무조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방법론, 합리적인 연구 설계를 할 때는 항상 기억해 두세요. 대상, 도구, 방법. 자, 그래서 연구 파트에서의 논리 구조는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한 문장으로 표현하자면 이론적 근거에 의한 논리적인 문제 제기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합리적인 연구 설계라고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논리적인 문제 제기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이제 각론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사실 이 각론으로 들어가면 내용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그래서 뭐 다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어 약간 어 약간만 들어가 보면 논리적인 문제 제기를 하기 위해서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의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연역적인 경우가 있죠. 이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거의 사회과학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뭐 대다수가 연역적이다 이렇게 봐도 과언은 아니다. 물론 귀납적인 경우도 있어요. 자연과학 쪽이 이제 귀납적인 경우가 많죠. 자, 연역적인 경우는 어떤 거냐면 이 선행 연구에서 이미 검증된 결과들을 가지고 새로운 문제를 도출해 나가는 과정. 그래서 연역가설법이라는 게 적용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들 연역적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지만 연역가설법이라는 것은 못 들어봤죠. 여러분들 구글에다가 연역가설법이라고 한번 쳐보세요. 그 연역적인 추론을 통해서 문제를 제기하는 그 방식이 연역가설법이고 실질적으로 학술 연구 논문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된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선행연구에서 이미 검증된 결과를 바탕으로 문제를 추론하기 때문에 이 문제는 우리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논리학에 의하면, 삼 단 논법에 의하면 이 문제는 필연적인 결과를 수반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필연적인 결과를 수반한다? 당연히 이 문제는 검증이 되어야만 하는 거죠. 그런데 아무도 증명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증명하는 거지. 그래서 제가 옆에다가 증명이라고 써놨습니다. 귀납적인 결구에, 결, 경우에는 어떤 거냐면 이제 요건 이제 주로 발견하는 거죠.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몰라. 그래서 이제 계속 연구를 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귀납적인 연구도 경험의 학문에 속해 있는 사회과학 쪽에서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가 연역적이냐 귀납적이냐 이런 것도 생각을 하면서 논리적인 문제 제기를 끌어나가는, 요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문제 던지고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관점의 변환이라는 게 있죠. 내가 선행연구 조사를 하다 보니 정말 중요한 모델, 이론이 하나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 집단에다가 투영시켜 볼 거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모델이라고 치면 이 모델을, 기존에 있는 모델을 이렇게 투영시켜 보는 거예요. 이 관점이 변환된 거죠. 그러니까 주로 대상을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선행연구에 있는 모형, 이미 검증된 모델을 연구 대상만 다르게 한다고 무조건 다 다른 논문이 되는 거냐? 절대 아닙니다. 이 관점의 변환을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려면 이 대상이 정말 기존의 연구에서 나왔던 대상과 다른 독특함을 증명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 대상이 정말 독특하다라는 것이 증명이 되지 못하면 관점의 변환으로 학술적 가치를 끌어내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논리적인 문제 제기는 뭐 대충 제가 요 정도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가 합리적인 연구 설계죠. 합리적인 연구 설계의 삼 대 요소, 대도방, 대상 도구 방법. 이거 양적 연구에도 들어가고 질적 연구에도 들어가고 양질적 연구에도 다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양적 연구하면 어, 숫자로 된 데이터를 다루는, 다시 말해서 통계, 수학 이걸로 검증을 하는 그것들을 양적 연구라고 하고, 숫자가 아닌 거 있잖아요. 뭐 텍스트라든지 이미지라든지 동영상이라든지 어쨌든 숫자가 아닌 것들을 가지고 연구를 하는 것이 이제 질적 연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가지가 보완이 되는 게 양질적 연구죠. 자, 요것도 각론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내용이 많아요. 그래서 요것도 간단하게 요 정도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파트죠. 페이퍼 파트입니다. 작성 구조. 어, 작성 구조를 알아야 페이퍼 작업을 하지. 여러분들 페이퍼 작성 구조도 모르면서 어떻게 페이퍼를 씁니까? 가끔 가다 보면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그런 사람일 수 있어. 나 연구도 안 했는데 막 페이퍼 작업부터 하고 있는 거지. 그런데 웃긴 거는 페이퍼 작성 구조를 몰라. 그런데 구조도 모르면서 페이퍼부터 들어가면서 연구하면서 연구가 어떻게 됐는지도 모르는데 페이퍼 막 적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페이퍼 찢어버리고 날려버리고, 왜 이렇게 나는 글이 안 써지지? 연구를 안 했으니까 글이 안 써지는 거지. 연구를 했어 봐요. 왜 글이 안 써지나? 연구를 안 했으니까 모르니까 글이 안 써지는 거고, 더군다나 페이퍼 작성 구조도 모르니까 갖다 내면 reject, 갖다 내면 reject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페이퍼 작성 구조를 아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좀 전에 연구를 했으면 그 연구한 내용이 있잖아요. 그거를 콘텐츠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콘텐츠를 가지고 논리적인 문제 제기에 해당되는 내용이 있었잖아요. 그걸 서론에서 설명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는 합리적인 연구 설계했잖아요. 그거를 연구 방법에다가 작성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결과가 나왔겠지. 그럼 결론에 제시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다가 중간에 예, 저 서론하고 연구 방법 사이에 기본적인 설명 있잖아요. 뭐 개념 설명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뭐 이론이라든지 현황이라든지 이런 거하고 보완할 수 있는 설명들. 서론에서 그 선행연구의 조사를 이론적 근거로 해서 논리적으로 문제 제기를 했잖아요. 그 과정을 더 설명해 줄 수도 있는 거예요. 보완해서. 이런 설명들이 들어갈 수가 있고 또 연구 방법하고 결론 사이에 분석한 내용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자, 이것들을 가만히 쳐다보면 자, 첫 번째가 논리적인 문제 제기, 두 번째가 기본 보완 설명, 세 번째가 합리적인 연구 설계, 네 번째가 분석 내용, 다섯 번째가 결과. 자, 그러면 이거를 카테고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일 서론, 이 이론적 배경, 삼 연구 방법, 사 분석, 오 결론. 자, 이게 상위 카테고리입니다. 상위 카테고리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거의 비슷해요. 거의 비슷해. 근데 이제 그 밑에 들어가는 하위 카테고리는 어, 비슷하면서도 뭐 학교, 학회, 기관마다 조금씩 조금씩 자기네들 스타일이 있어요. 제가 이제 여기 삼 장 연구 방법에 연구문제 가설 이렇게 적어놨잖아요. 하위 카테고리로. 그런데 어떤 학교, 어떤 학회에서는 이 연구 문제가 서론에 가야 된단 말이지. 그리고 어떤 학교, 어떤 학교에서는 서론에 있는 연구 범위와 방법을 안 써. 뭐 사 장의 분석의 대상 검토를 어떤 학교는 사 장에다 넣지만 어떤 학교는 삼 장에다 넣어야 돼. 이게 하위 카테고리는 기관마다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이 하위 카테고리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학생 여러분들은 선배 논문을 보고 힌트를 얻어야 돼요. 아, 이게 우리 학교, 우리 교수님의 스타일이구나. 이 하위 카테고리가. 그래서 이 작성 구조. 그러면 카테고리 안에는 제일 마지막 하위 카테고리 안에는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여러분들은 글이 들어간다고 생각하겠지. 이제 글 써야 되니까. 그러나 글도 카테고리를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뭘로? 문단으로. 그래서 모든 페이퍼 작성 구조의 가장 마지막 카테고리는 넘버링은 되어 있지 않지만 문단으로 카테고리가 짜여집니다. 여러분은 문단으로 카테고리를 짤 생각조차 안 하시더라고요. 글 쓰기 전에 몇 개의 문단으로 구성을 할 것인가, 문단 구조를 짜야 돼요. 문단으로 나누기 너무 애매하다. 개조식으로 써야지. 개조식이 뭔지 아시죠? 첫째, 뭐 둘째, 셋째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자, 그렇게 마지막에 그냥 쥐어짜듯이까지 카테고리를 만들고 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콘텐츠를 이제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문단 해봐야 요만큼밖에 안 돼. 이 문단 구조까지 카테고리를 다 짰으면 요 사이에 들어가는 글을 그것도 콘텐츠를 가져와서 집어넣는 요거를 야, 요 글 못 쓴다고 고민하는 거는 저는 이해 안 돼요. 이 몇 줄이나 된다고 한 문단이. 그러니까 내가 그것도 콘텐츠 가지고 있는데 이 글이 이 몇 줄밖에 안 되는 글이 안 써진다고? 저는 그거는 너무 구조를 모르고 논문에 착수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구조를 정확하게 알고 들어가면 어려울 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너무 소설같이 생각을 하시는 거라. 소설은 어떻게 흘러가는지 아십니까? 기승전결이에요. 논문은 논문이 기승전결일 것 같아요? 서론본론 결론이에요. 구조가 다르단 말이에요. 너무 소, 소설 쓰듯이 생각하고 논문을 들어가니까 논문이 안 써지는 거지. 논문은 완전히 글쓰기라기보다는 구조를 짜는 거예요. 계속 문단 구조까지 다 짜는 거예요. 그걸 짜려면 연구한 내용이 있어야지. 소설하고 너무 다르잖아요. 소설은 아, 주인공을 내일 죽일까 말까 오늘 고민했다가 내일 고민했다가 할 수 있어요. 그러면서 글을 써나갈 수 있다고. 논문은 연구가 돼 있어야 돼요. 그거를 콘텐츠로 삼아서 페이퍼 구조를 다 짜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 구조에 이 콘텐츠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쓰기는 실, 뭐 글쓰기 실력 없어도 돼요. 가끔 가다 보면 어떤 교수님들이 학생들한테 비꼬듯이 아주 그냥 아유 잔인해 잔인해 비꼬듯이 아유 뭐 글쓰기 교실을 좀 다녀보시죠 한다든가 아니면은 이런 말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건 누가 봐도 비꼬는 건데 꼭 그 빨간 펜 선생님한테 한번 어 뭐 좀 배워보세요. 그게 그 할 소리예요. 글쓰기도 사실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글쓰기가 아니라 구조를 어떻게 잡느냐의 문제죠. 그 구조는 교수님이 잡아줄 수도 있어요. 학생한테 다 맡겨버리도 학생이 잘 힘들고 막 이렇게 헤매고 있으면 교수님이 그런 구조 못 잡아줍니까? 그 구조 못 잡아주면 본인도 논문 많이 써본 사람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구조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 제가 이번 기회에 이렇게 엄청나게 쎄빠지게 이 페이퍼 작업을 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교재 만드는 사람이 절대 아니거든. 자, 요런 저의 가상한 어, 노력을 좀 인정해 주시고 제발 이 내용을 여러분들 베이스로 탄탄하게 깔아주시면 감사하겠다. 이 말씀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